はい,皆さんこんにちは. 자, 오늘은요, 좋아하는 과일은 이라고 해서 好きな果物와 좋아하는 과일은 요것을 배워볼 거예요. 好きな 좋아하는, 果物果物 과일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제가 は는 은는이라고 했죠. 끝을 올려 의문. 好きな果物は好きな果物は 첫 번째, 행복할 때는 이라는 질문이에요. 幸せな時は幸せ라고 하면 행복이라는 명사가 되고요. 幸せな 행복한이라는 형용사가 되었어요. 幸せな 행복한, 時は 때는, 幸せな時は. 자, 여러분은 무엇을 할 때 행복하세요? 밥 먹을 때, 잘 때, 술 마실 때 이런 거 있어요. 자, ご飯食べる時ご飯食べる時ご飯 아 밥이구나. 食べる 먹다, 時 때, ご飯食べる時. 술을 마실 때, 술 마실 때 お酒 술이에요. お酒飲む時お酒飲む時. 그리고 잘 때 寝る時寝る時. 자, 이 정도 할 수 있겠죠. 다시 幸せな時はご飯食べる時お酒飲む時寝る時. 그 다음 좋아하는 과일은 이라고 물어볼 수 있죠. 아까 제목에서 했어요. 好きな果物は好きな果物は 어, 果物 과일이라는 단어예요. 果物. 사과야 りんごだよ. 자, 제가 명사 뒤에 だ가 붙으면 뭐뭐다 라는 단정이라고 했죠. 그리고 요를 붙여서 강조해서 りんごだよ 사과야. 다시 해볼까요? 好きな果物はりんごだよ. 딸기야, 포도야, 바나나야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딸기는 いちごいちご. 포도는 비슷해요. ぶどうぶどう. 바나나는 バナナバナナ. 어, 비슷하죠? 자, 그러면 好きな果物はりんごだよ 했고 好きな果物は 딸기야 いちごだよ.
好きな果物は 포도야. ぶどうだよ.好きな果物はバナナだよ. 할 수 있겠죠. 이제 싫어하는 채소는 해볼게요. 嫌いな野菜は嫌いな 싫어하는 嫌いな野菜 채소예요. は는 은는 嫌いな野菜はネギだよ. ネギネギ 파예요. 파. 그리고 だ는 뭐뭐다 단정, よ는 강조. ネギだよ 파야. 어 그러면 자, 玉ねぎ. 아까 ネギ는 뭐라고 했죠? 파. 玉 앞에 붙은 玉는요 구슬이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파 앞에 <laughs> 구슬 같은 거 달려서 어, 구슬 같잖아. 양파예요. 음, 玉ねぎ 양파. 人参人参이라고 해서 당근. 어, 人参 잘 안 외워진다라고 하더라고요. 요 그림 보실래요? 님 당근 먹고 징징거리는 거야. 이렇게 외우면 될까요? 人参 님 당근 먹고 징징거리는 거야. 人参. 그 다음 오이 きゅうりきゅうり 오이팩 크리무 <laughs> 이렇게 외우면 될까요? 오이팩 크리무 해서 きゅうり. 자, 그럼 해볼게요. 嫌いな野菜はネギだよ 했고 이제 양파야. 嫌いな野菜は玉ねぎだよ。嫌いな野菜は 당근이야. 人参だよ。嫌いな野菜は 오이야. きゅうりだよ. 자, 그럼 오늘 했던 문장 제가 읽으면 여러분 읽어보세요. 幸せな時はご飯食べる時、お酒飲む時、寝る時、好きな果物はりんごだよ。好きな果物はいちごだよ。好きな果物はぶどうだよ。好きな果物はバナナだよ。
嫌いな野菜はネギだよ。嫌いな野菜は玉ねぎだよ。嫌いな野菜は人参だよ。嫌いな野菜はきゅうりだよ。 오늘도 열심히 하세요. はい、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あ、またね。はい。